안녕하세요. 두 딸아이를 키우면서 열심히 분석하고 투자하는 서아아빠입니다. 요즘 들어서 파이코인 관련된 내용과 영상들이 정말 많아지고 있는데 결국 모든 내용은 메인 오픈넷이 돼야 가능한 이야기긴 한데요. 다시 한번 불장이 다가올 거라 하는데 파이코어 팀에서는 이 기회를 놓치지 않기 위해서 더더욱이나 힘을 내고 있는 상황이기도 합니다. 만약 이번 기회를 놓치면 4년 뒤에 있을 반감기를 준비해야 되기 때문이죠. 결국 올해가 가기 전에 마지막 스퍼트를 낸다는 건데 오픈넷을 출시하든 거래소에 상장하든 더 많은 파이코인을 가지고 있어야 하잖아요. 그래서 오늘은 추가적으로 파이코인을 더 얻을 수 있는 방법과 구독자님들께서 돈 벌어갈 수 있는 방법을 말씀드려볼까 합니다. 본격적인 영상 시청 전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실 거죠? 그리고 댓글 남겨주시면 제 채널 성장과 다음 영상 제작하는데 큰 힘이 되니까 응원의 말씀 한 번씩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일단 파이코인은 무료 채굴이기 때문에 누구나 어플만 깔면 채굴할 수 있거든요. 중요한 건 채굴 속도를 얼마나 높이는지 이게 중요한데 요즘 보면 기본 채굴 속도가 급격히 낮아진 상황이죠. 방패 설정, 노드 설정 등 다양한 방법으로 채굴 속도를 높여도 직접 채굴하는 건 한계가 있는 게 현실입니다. 그래서 채굴만 하는 게 아닌 다른 채굴자들에게 파이코인을 받을 수 있는 방법을 말씀드려볼까 하는데요. 스마트폰에 설치해 놓으신 파이 어플을 켜고 파이 브라우저를 들어가면 파이어사이드가 보이실 겁니다. 파이어사이드는 인스타나 페이스북, 트위터와 같이 게시글을 올려서 좋아요를 받는 방식인데 인스타나 트위터는 좋아요를 받아도 이게 돈이 되는 방식은 아니거든요. 하지만 파이코어 팀에서 만든 파이어사이드는 좋아요와 같은 파이어를 받으면 파이코인을 받을 수 있는 개념입니다. 그래서 잘만 하면 노다지가 될 수 있는 플랫폼이라 생각이 드는데요. 그런데 일단 게시글을 쓰려면 파이어가 필요한데 하단에 나의 토큰을 클릭하면 이런 화면이 보이실 겁니다. 1파이당 100토큰을 받을 수 있는데 광고를 시청해서 하나씩 받을 수도 있으니 광고 시청하고 게시글을 올려도 되고요. 그래서 게시글을 올려서 파이어를 받게 되면 이걸 또 파이로 교환할 수 있기 때문에 채굴만 하고 있는 채굴자들은 추가적으로 파이를 얻을 수 있는 기회를 얻을 수가 있게 되는 거겠죠. 토큰 하나가 파이어 하나이기 때문에 100파이어를 받아야 100토큰, 즉 파이 하나를 받을 수 있는데 아무것도 안 하고 있는 것보단 이렇게 파이어 하나하나 모아서 1000개 정도 모이면 파이코인을 10개를 받을 수 있는 겁니다. 요즘 파이코인 10개 채굴하려면 얼마나 많은 시간이 걸리는지는 채굴하시는 분들이 다들 잘 아실 거라 생각합니다. 물론 게시글 하나 올린다고 해서 무조건 파이어를 100개, 1000개 이렇게 받을 수는 없겠죠. 그래서 전세계 파이 채굴자들이 흥미있어 하는 주제라든지 궁금해하는 내용을 올려서 파이어를 제법 받으면 우리같이 채굴만 하는 pioneer들에게는 부가적인 채굴의 수단이 될 수 있을 겁니다. 개인적으로는 photography와 파이커머스 등 이런 레드오션 시장을 노려보기보다는 파이아트와 같은 블루오션을 공략해보는 게 좋게 보고 있습니다. 그런데 저도 그렇고 파이코인을 채굴하고 있는 pioneer분들은 현실적으로 보았을 때 파이코인의 가격이 얼마가 될 거라 생각하시나요? 재작년에 도둑 상장을 당했던 후오비 거래소를 보면 통상 30에서 40달러에 거래되고 있기는 한데 우리나라에서 파이코인이 거래되는 가격을 보면 많이 쳐주는 곳은 5만원에서 10만원까지도 보이기는 합니다. 그런데 오프라인 매장에서는 대부분 1파이당 만원 정도에 거래되고 있고 온라인 카페에서 물건 교환에 사용할 때에는 400원에서 1000원 사이에서 거래되고 있죠. 우리나라에서는 10달러도 안 되는 가격, 아니면 1달러도 안 되는 가격이라고 생각하고 있다는 게 현실입니다. 차이가 상당히 큰 것은 맞지만 거래소에서 거래되는 가격보다 한참 못 미치는 가격이라는 것도 팩트죠. 저도 물론 올해 메인 오픈넷이 출시되고 진짜로 거래소에 상장한다고 가정하면 지금 우리나라에서 거래되고 있는 가격이 정말 터무니없는 가격이라고 생각은 하고 있는데요. 지금 많이 채굴하신 분들은 2,000개, 3,000개 이 정도 채굴하셨을 텐데 오프라인 매장에서 거래되는 가격으로 생각해보면 2천만 원, 3천만 원 정도 되긴 할 겁니다. 그런데 온라인에서 거래되는 가격을 생각해보면 많이 쳐줘도 200만원, 300만원도 안 된다고 볼 수도 있다는 거죠. 길게는 5년 동안 채굴한 게 300만원도 안 된다는 거고 방패 설정, 노드 설정 등 보너스를 최대로 높이면서 하루에 한 개씩 채굴을 한다고 해도 하루에 1,000원, 많이 쳐줘서 10,000원도 안 되는 파이코인을 채굴하고 있다고 볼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처럼 채굴하는 대로 파이코인을 채굴하더라도 여러분들이 직접 돈을 벌어갈 수 있는 방법, 이거 하나쯤은 있어야 한다는 거죠. 파이코인 하나만 바라보고 있다가 내가 생각했던 것만큼 올라가지 않으면 결국 손해보는 건 내 자신이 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직접 돈을 벌어갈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릴까 하는데요. 많이들 아시겠지만 일론 머스크의 사랑 도지코인은 20만 프로 상승하면서 밈코인의 서막을 알렸었는데요. 그리고 시바이누에 400만원 투자했던 투자자는 1조 원의 자산가가 되기도 했었고 900만원 투자했던 뉴욕 형제는 100억 자산가가 되기도 했었습니다. 이제 밈코인의 시대가 끝났다라는 말이 나왔지만 상반기에는 트럼프코인도 20만 프로 넘는 상승이 나왔었죠. 뭐 트럼프코인을 10,000원만 사놨어도 2천만 원이 될 수 있었던 겁니다. 10만원 사놨으면 2억이 될 수 있었을 것이고요. 그만큼 인생을 바꿀 만한 수익도 한 번쯤은 가능한 대밈코인의 시대가 열렸었는데 이런 기회가 나한테는 찾아오지 않을 기회라 생각하고 그냥 넘어가시는 분들도 계시는데 언제든지 여러분들한테 찾아오고 있는 기회이긴 하거든요. 단지 이런 기회가 찾아와도 캐치를 못하고 있을 뿐이고 이제는 누구나 알고 있고 몸집이 커진 도지코인과 시바이누는 이런 기회를 다시 주지는 않을 겁니다. 그래서 사람들이 아직 잘 모르고 몸집이 제법 작은 코인들만 도지코인과 트럼프코인이 20만 프로 상승했던 것처럼 이런 상승이 나올 수가 있을 텐데요. 제가 지난 4월에 공유드렸던 터보코인은 2000% 넘는 상승이 나왔었고 5월에 공유드린 호피코인은 10,000% 가량의 상승이 나왔었습니다. 이런 상승이 나왔을 때 정확히 고점에 팔았다는 건 정말 거짓말이겠죠. 그래도 우리 구독자분들은 이런 상승이 나오기 전에 소액을 담아두고 상승이 나올 때 정리하면서 자산을 조금씩 그리고 꾸준히 불려나가고 있었거든요. 무분별하게 하루에 10개, 20개 이렇게 공유드리고 있는 게 아니라 일주일에 많아봐야 3개 정도 공유드리면서 자산을 복리로 불려나가는 전략을 취하고 있습니다. 투자할 때 맞는 확률이 51%만 되더라도 자산 불리는 게 가능한데 저도 신이 아니기 때문에 100% 맞을 수는 없을 거예요. 그래서 직접 매매를 안 하시더라도 공유만 받으시면서 직접 분석도 해보시다가 어느 정도 확률이 높은 내용이구나 싶으면 그때부터 매매를 한 번씩 해보시면 됩니다. 현실적으로 생각해 보았을 때 제가 공유드리는 내용들이 다 맞으면 그 자체가 이상한 거라 생각하거든요. 일주일에 많아도 3개 정도 공유드리고 있는데 한 번쯤은 3개 모두가 다 맞을 수는 있겠지만 100개를 말씀드려서 100개 모두 맞출 수는 없을 겁니다. 하지만 10개 중에 7개를 맞춘다면 못 맞춘 3개는 버리면 된다는 건데요. 저보다 투자 좀 오래 하신 분들은 잘 아시겠지만 투자를 할 때 꾸준히 자산을 불리는 방법이 잘라낼 건 잘라내는 것이거든요. 제가 또 상당히 현실적인 사람이기도 하고 계좌가 우상향하기 위해선 버릴 건 과감히 버릴 줄 알아야 하고 챙길 수 있는 건 챙길 수 있을 때 챙기면서 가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진짜로 매도를 해야 그때서야 진짜 내 돈이 되는 거잖아요. 100만원 수익 중이더라도 매도하지 않으면 결국 내 돈은 아니라는 겁니다. 그래서 제가 공유드리는 내용을 받고 분석하면서 투자 좀 하고 계시는 분들은 일단 시작할 때 과감히 내가 버릴 수 있는 정도, 그 정도가 사람마다 다를 수는 있지만 많아봤자 10만원, 정말 많아도 50만원 정도, 이 정도로 시작하시는 게 좋다라고 말씀드리고 있거든요. 10만원으로 100만원 만들면 그때 50만원 출금해서 필요하신데 사용하고 남은 50만원으로 100만원을 만들거나 200만원 되면 그때 100만원 출금해서 100만원으로 다시 시작하는 이 전략이 안전하게 자산을 불릴 수 있는 방법이 될 겁니다. 물론 출금하지 않고 불려진 자산으로 투자하면 더 큰 돈이 될 텐데 뭐하러 이렇게 하냐는 생각을 하고 계실 거예요. 제가 말씀드린 전략 그대로 무조건 하셔야 된다 이렇게 말씀을 못 드리지만 투자라는 게 내가 여유가 있고 여윳돈으로 해야 심리가 말리지 않을 수 있거든요. 무리하게 빚내서 투자하거나 내 돈이 아닌데 투자하면 결국 수익이 나더라도 정상적인 투자를 못하게 됩니다. 이건 많이들 겪어보셨을 거예요. 그래서 수익을 챙기면서 여유를 가지면서 매매를 하는 게 좋기 때문에 이런 전략을 취하는 게 좋다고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이렇게 공유드리는 내용은 소통방에서도 알려드리고도 있는데 한 번씩 문자로도 알려드리고 있거든요. 알려드리는 내용 그대로 매매하시는 것도 나쁘진 않지만 개별적으로 분석해보시다가 들어가시는 것도 투자 안목을 기를 수 있으니까요. 분석도 좀 해보시면 도움 많이 되실 것 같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분석도 하고 무료로 공유드리고 있는데 저도 얻어가는 것 하나쯤은 있어야 되잖아요. 다 같이 돈 벌고 오늘보다 나은 내일을 위해 사는 거긴 하지만 저도 제 시간을 사용하면서 구독자님들께 좋은 정보를 알려드리고 있으니 구독과 좋아요만 한 번씩 꾹 눌러주시고 댓글 하나씩만 남겨주시기만 하면 됩니다. 그리고 제 개인 번호 남겨놓았으니까요. 이 번호로 공유라고 문자 남겨주시면 분석을 마친 내용들을 공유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분석을 마쳤다고 해서 그냥 들어가셔도 되지만 어떤 관점으로 보고 있는지 공부하고 분석하시면 나중에 혼자서 매매하실 때 어떤 관점으로 분석해야 하는지 많은 도움이 되실 거예요. 그리고 제 본 채널에서는 자동매매 프로그램도 무료로 공유드리고 있는데요. 유튜브 검색창에 서아아빠의 경제사용설명서를 검색해서 들어오시거나 영상 설명란이나 댓글에 나와 있는 텔레그램 입장하셔서 평생 무료로 사용할 수 있는 자동매매 프로그램도 받아보신 다음 사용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평생 무료로 사용 가능하시기 때문에 금전적인 요구가 없으니 뭐 혹시라도 금전 요구를 하면 그냥 텔레그램 방 나가셔도 됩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도 우리 구독자님들, 시청자님들이 부자의 길로 한 발짝 다가설 수 있게 발판이 될 수 있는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